난 내 방식으로 널 이길 거야. 내 duel에 최선을 다해서.
자, 결판을 내자.
Duel!
Duel!
나의 턴! 나는 몬스터를 일반 소환! 카드를 세트! 난 이걸로 turn end다.
마음껏 공격하겠다. 나의 턴!
자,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Draw! 해서! 마법카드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다. 카드를 세트! 해서! 마법카드 발동!
과연
넌
난 내 실력을 시험해보고 싶어. 누구의 허락도 필요 없이 난 내 의지로 싸울 거야.
그래도 인정이란 게 있으니 괴롭지 않게 갈 수 있도록 한 방에 끝내주마.
Duel!
Duel!
간다! 나의 턴! 해석! 마법 카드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융합 소환! Turn end!
좋아, 그럼 간다! 나의 턴 draw! 카드를 덮어두겠어. 카드를 덮어두겠어. 배틀! Turn end다.
나의 턴!
자, 얼마든지 덤벼보라고!
Draw! 해석! 장착 마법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배틀! 장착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예상했던 대로야! Reverse 카드다! 소프!
졌어. 내가 지다니. 대체 왜?
다음에 싸울 때를 기대하고 있을게.
간다!
넌 절대 이길 수 없어. 이 자리에서 나한테 쓰러질 테니까.
자, 나하고 게임을 하자.
Duel!
Duel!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엎어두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나의 턴! Draw! 나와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배틀! 문답 무용! 몬스터로 공격!
그거야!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간다!
그걸로 끝이야. Turn end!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카드를 엎어두겠어. 이게 내 비장 배틀이다. 가라! 블랙 매지션! 차례를 마치겠다.
이런 상황은 이미 예상했었어. Draw! 몬스터를 세트! Turn end!
좋았어.
자, 어서 덤벼!
간다. 내 차례야. Draw! 수중의 패서 장착 마법 발동! 배틀! 차례를 마치겠다.
나의 턴이다. 조용히 보기나 드로우! 나타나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나와라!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실력이 제법이구나.
이대로 밀어붙이겠어.
난 이걸로 turn end다.
내 차례다. 드로우! 장착 마법 발동! 아직 멀었어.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차례를 마치겠다.
이런 상황은 이미 예상했었어. 드로우! 카드를 세트! 나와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배틀! 자! 몬스터로 공격! 이걸로 끝내주겠어. 몬스터로 다이렉트 어택!
기다리고 있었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이대로 밀어붙이겠어.
실력이 제법이구나.
내 차례다.
난 이걸로 turn end다.
드로우! 수중의 패서 지속 마법 발동! 지속 마법 발동! 차례를 마치겠다.
나의 턴이다. 조용히 보기나 해. 드로우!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나는 몬스터를 융합 소환!
그거야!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배틀! 문답 무용! 플레이어를 direct attack!
지금이야! 엎어둔 카드 오픈!
Turn end!
좋았어. 간다.
자, 어서 덤벼!
내 차례야! 드로우! 지속 마법 발동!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지속 마법 발동! 차례를 마치겠다.
이런 상황은 이미 예상했었어. 드로우! 나와라! 몬스터를 일반 배틀! 간다! 공격이다! 뭐라고? 실력이 제법이구나.
좋았어.
난 이걸로 Turn end다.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 지속 마법 발동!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 지속 마법 발동!
너
차례를 마치겠다.
나의 턴이다. 조용히 보기나 드로우! 나타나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배틀이다! 자! 몬스터로 공격이다!
그거야! 몬스터 효과 발동!
실력이 제법이구나.
이대로 밀어붙이겠어.
난 이걸로 turn end다.
내 차례다. 드로우! 지속 마법 발동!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지속 마법 발동!
다음에는 널 이길 거야. 내 듀얼에 최선을 다해서.
멋진 듀얼이었어.